야, 아빠 대단하신데 쉬우셨는데? 야, 엄마보다 나은데 아버님?
다인아, 이게 무슨 소리가 나? 다인아!
아빠 아들인데?
여기다 해줘. 우와. 우와. 다인이, 누구야, 여기? 다인아, 다인이 이거 하나 떠서 여기에서 다인이, 아 해봐.
야, 옳지.
<laughs> 엄마 한 번 더 주세요. 다인아, 엄마 한 개.
옳지.
엄냠냠. 그거 말고 하얀 색깔 이거. 엄마 이거 주세요, 이거. 아, 엄냠냠냠냠냠.
준이 오늘 완전히 찰떡인데? 어?
<laughs>
청소를 너무 잘해주는데?
수저로 퍼주세요. 옳지.
야, 옳지, 옳지.
숟가락. 옳지. 엄마 이렇게.
어. 준아, 이것도 해봐, 이것도.
엄냠냠냠냠냠.
음, 거기다가 대박에 손을, 어, 했을 때 소리랑 여기 양손에 했을 소리랑 또 소리가 다르거든요? 다인이 할머니 팥죽 좀 씌워줘요. 팥죽 좀 만들어주세요. 옳지. 준아, 너 완전 딱이야. 어? 준이 완전 딱이야.
다인아, 엄마, 아, 엄마 이거 하나 주세요. 아, 아, 고맙습니다.
짜잔.
냠냠냠냠냠냠.
냠냠냠냠.
다인이 발 어디 갔지? 다인이 발 어디 갔지?
어, 입에는 안 돼요.
다인이 발 어디 갔지? 다인이 발 어디 갔지? 다인이 발 어디 갔지? 다인이 발 어디 갔지?
다인아, 다인이 발 어디 있어? 다인이 발.
다인이 발 어디 있지?
봐봐, 다인아. 우와, 여기 다 꼈네.
아, 잘한다. 우와. 나와주세요. 우와, 잘하는데. 또, 옳지. 옳지. 또. 우와, 잘하네. 우와. 어, 잘하네. 이제 아, 이해했네.
봐봐, 봐봐. 여기다.
이거를 정리 안 선생님은
우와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
자, 우리 애기는 이제 먼저 해볼까?
다인, 다인아, 다인아, 다인 왜 이렇게 신났어 오늘?
아, 진짜 결석이 너무 많아. 영차. 슈. 영차. 조심, 조심.